성도님들, 고린도전서는 어 이제 한 장 한 장 한 장 한 장 이렇게 계속 문제에 대해서 이야기하다가 어 특이하게 십이 장부터 십사 장까지는 계속해서 은사에 대한 말씀을 쭉 이어갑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는 어 바울이 은사를 통한 교회의 공동체성을 굉장히 강조하는데요. 어, 성도님들, 고린도 교회는 우리가 앞서 봤던 것처럼 여러 가지 은사를 가지신 분들이 참 많으셨습니다. 아, 그럼에도 문제가 되는 크게 두 집단이 있었습니다. 바로 예언하는 자들과 방언하는 자들이었습니다. 이게 참 이해가 안 되는데, 그 예언하는 사람들하고 방언하는 사람들하고 끼리끼리 모여서 서로 첨예한 대립관계에 있는 겁니다. 누가 더 낫다 뭐, 뭐 이런 식이겠죠. 그래서 바울은 그들에게 분명한 방향을 제시를 하는데요. 우리 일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사랑을 추구하며 신령한 것들을 사모하되 특별히 예언을 하려고 하라. 자, 사실 지금까지 바울은 고린도전서에 분열되는 것 중에 어느 특정한 편을 든 적이 없습니다. 특정한 집단의 편을 든 적이 없죠. 그런데 여기서는 좀 다릅니다. 여기서 왜 특별히 예언하는 자의 편을 들어서 말씀하는 걸까요? 방언하기보단 예언하라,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계속해서 우리 이 절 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방언을 말하는 자는 사람에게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하나니 이는 알아듣는 자가 없고 영으로 비밀을 말함이라. 그러나 예언하는 자는 사람에게 말하여 덕을 세우며 권면하며 위로하는 것이요. 그러니까 바울의 설명에 의하면 방언 좋은 건데 방언은 지극히 개인적인 것이니까. 하지만 예언은 교회 덕을 세우고 성도를 권면하고 위로하는 것이니까. 그래서 어, 예언을 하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사 절 말씀 보면 교회의 덕을 세운다, 아, 덕을 세운다라는 말은 이 교회의 덕을 세우는 것이다 라고 다시 한번 말하고 있죠. 자, 그러면 성도님들, 바울은 왜 방언을 개인적인 것이라고 했을까요? 사실 방언하시는 분들 계시죠? 저, 뭐 저도 방언합니다만, 저 목회자가 되고는 그렇게 많이 하는 편은 아닙니다만, 자기 하는 방언 기도를 자기 스스로 알아들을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거의 대부분 못 알아들으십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감은 있습니다. 그런데 대부분 잘 알아듣질 못합니다. 이게 하나님과 영과 영으로 소통하는 기도를 하는 거기 때문에 뭐라고 하는지 느낌은 있고 지금 머릿속에서는 그 생각을 하고 있지만 이게 내가 무슨 말을 하는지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을 하는지 다 알아듣을 정확하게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방언 기도는 비밀을 말하는 것이다. 무슨 말입니까? 나하고 하나님하고의 관계에 있으니까 자기의 덕을 세우는 것이다.
그런데 반면에, 아 이거 좋다는 이야기입니다. 방언 나쁘다는 이야기가 아니라 방언 좋다는 이야기. 그런데 반면에 예언은 교회의 덕을 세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다만 성도님들, 여기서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예언하고 지금 바울이 말하고 있는 예언하고 완전히 다르다는 걸 알고 계셔야 됩니다. 이거 예언이라고 읽으셨다고 그냥 예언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우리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예언은 뭡니까? 미래 일을 뭐 어느 계시 받아서 알려주는 거 뭐 이런 거 이런 거로 생각을 하시죠. 아, 아닙니다. 바울은 이제 정확하게 아셔야 됩니다. 바울은 구약의 전통에서 예언이라고 말하는 겁니다. 잘 들으십시오. 예언을 구약에서 히브리어로 나바라고 하고요. 예언자를 히브리어로 나비라고 합니다. 나바, 나비, 예언, 예언자. 즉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사람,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사람을 나바, 예언자라고 했고요. 그 하나님의 말씀을 사람들에게 전하는 행위를 나바, 아, 저, 죄송합니다. 나비, 예언자라고 했고 나바, 예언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런 의미에서 바울은 고린도 교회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맡아서 가르치는 사람을 뭐라고 봤다고요? 예언하는 자. 모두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는 모두를 다 예언하는 자라고 본 겁니다. 즉 바울은 자기 또 아볼로 같은 사람들, 혹은 뭐 디모데, 뭐 실라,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같은 동역자들 뿐만 아니라 성도에게 말씀을 가르치는 모든 사람들을 두고 전부 다 뭐라고 불렀다고요? 예언하는 자라고 불렀습니다. 자, 성도님들, 이 개념에서 보면 오늘날에도 교회 안에서 예언하는 사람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laughs> 제가 있죠. 말씀을 선포하고 가르치는 목회자들이 있을 겁니다. 그리고 교회 안에 또 있습니다. 누가 있습니까? 교회 학교 교사들. 교회 학교 교사들이 있죠. 어린 생명들에게 말씀을 가르치고 먹이는 교회 학교 교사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예전으로 소그룹 공동체 리더들, 예전으로 치면 구역장님들, 지금으로 치면 이제 우리가 바뀌어가면 셀 리더들, 말씀을 맡아 가르치는 분들 전부 다, 이런 분들 모두가 다 예언의 은사를 받은 예언하는 사람들입니다. 나바, 나비, 예언, 나바, 예언자들, 나비. 네. 그러므로 이분들은 모두 다 하나님의 말씀을 맡아서 가르침으로 교회의 덕을 세우는 분들이다. 그래서 이런 분들이 많으면 좋다 라고 바울이 이야기한 겁니다. 그런다고 바울은 방언을 무시하지 않습니다. 어, 방언도요, 교회의 덕을 세우는 것에 사용될 수 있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면 더할 나위 없이 좋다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우리 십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방언을 말하는 자는 통역하기를 기도할지니. 자, 이게 통역의 은사를 가지신 분들은 자기가 하는 방언을 알아들을 수 있게 되죠. 그러니까 방언이 유익하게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라고 하는, 하는, 하는 겁니까? 자신이 하는 기도의 의미를 알아들어야 한다. 그렇기 때문에 통역하기를 기도하라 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어, 저도 사실 이 방언하는 분들이 너무 그냥 멋있어 보이니까 저희 어머니가 어릴 때부터 이제 방언 기도 하시는 거 몇 시간씩 하시는 거 듣고 있으면 옆에서 보고 있으면 야, 전 방언 저런 거 어떻게 하나 이런 생각이 있었는데 저도 어쩌다 어쩌다 어찌 나이가 들고 이렇게 기도하다가 방언을 이제 하게 되었습니다. 방언을 하게 되는데 제가 왜 목회자가 되고 이 방언을 잘 안 하게 됐냐? 이유는 하나입니다. 방언의 기도를 하면 할수록 서서 하는 일반 기도가 약해지는 겁니다. 왜요? 방언 기도는 참 하기는 편한데 공중기도로 말을 할 때 하는 기도에는 점점점 <laughs> 약해지는 겁니다. 왜? 방언 기도는 내가 못 알아듣는 기도니까. 그냥 생각만 하는 기도니까. 그래서 아, 목회자가 되고선 방언 기도가 그렇게 어, 나의 저에게 있어서는 유익한 은사는 아니구나. 어, 저에게는 오히려 무슨 은사가 필요하겠습니까? 예언의 은사가 필요하겠죠. 아, 이래서 바울이 말한 걸 무슨 말인지 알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니 바울은 뭐라고 이야기하는 겁니까? 방언 가지신 분들은 또 꼭 뭘 위해 기도하라? 네, 통역의 은사 받기를 기도하라. 방언으로 그치지 말고 통역의 은사 받기를 기도하라 라고 말하는 겁니다. 결국 바울의 말은 뭡니까? 예언이든 방언이든 통역이든 뭐든 좋다. 다 교회의 덕이 되기 위해 사용하라 라는 겁니다. 어, 마지막으로 바울은 예언 사역이 아무리 예언요, 아무리 교회의 덕이 된다 해도 거기엔 틀이 있다라고 말씀하는데요. 어, 우리 삼십일 절 삼십이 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다 모든 사람으로 배우게 하고 모든 사람으로 권면을 받게 하기 위하여 하나씩 하나씩 예언할 수 있느니라. 예언하는 자들의 영은 예언하는 자들에게 제재를 받나니. 자, 여기서 예언에 대해서 바울은, 바울은요, 두 가지의 기준을 제시하는데요. 첫 번째, 예언은 어떤 특정 계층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전유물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옛날에는 막 이게 뭐 무슨 목회자의 전유물처럼 이야기하신 분들 계신데 아닙니다. 누구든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죄송합니다. 네, 예언사역은요, 바울과 아볼로 같이 뭐 어떤 교회를 맡은 사도들에게만 주어진 특권이 아니라 모든 성도들이 다 가질 수 있는 특권이다라는 겁니다. 실제 성도라면요, 누구나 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으므로 그 말씀을 다른 사람에게 먹이고 가르칠 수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교사가 그렇고, 예전으로 치면 구역장이 그렇고, 지금으로 치면 셀 리더가 그렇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게 뭐냐? 부모가 자녀에게 자기 말씀을 가르치고 먹여야 합니다. 실제로 성도들이 이 믿음이 어린 자들이 왔을 때 그 성도들에게 말씀을 먹이고 가르칠 때 그때 교회가 말씀으로 풍성한 공동체가 될 수 있는 겁니다. 근데 요즘 보면 뭐합니까? 하, 힘드니까 귀찮으니까 안 하려고 합니다. 교사들 중에도 뭐 이런 분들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교회 학교 교사들 중에 직접 성경을 가르치는 걸 안 하는 겁니다. 뭡니까? 그건 전도사님에게 맡기고 나는 그냥 뭐, 뭐 밥이나 사주겠다. 아, 이, 야, 물론 뭐 밥 사주는 것도 참 귀한 일인데 교사의 본분을 다 하려면 본인이 연구해와서 가르쳐야 하는 겁니다. 뭐 셀리더 하라 그러면 이제 뭐 거의 다들 다 순종하시지만 또 아우 귀찮아서 안 해. 뭐, 뭐 힘든 거 그걸 자꾸 하려고 하냐. 아, 그러면 교회는 절대로 말씀으로 풍성해질 수 없다라는 겁니다. 부모가 자식에게 성경 가르치는 것도 뭐 가고 교회에서는 엄청 열심히 하지만 왜 자식에게는 열심히 안 합니까? 자식에게 더 열심히 가르치셔야죠. 근데 뭐 아우 내가, 내가 무슨 말씀을 가르쳐 안 하는 겁니다. 성도님들, 야, 네, 저 오늘 왜, 왜 이런지 모르겠습니다. 이게 자꾸 거꾸로 넘어가네요. 이러면 교회는요, 말씀이 풍성한 공동체가 되기가 어렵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신앙의 전수가 되기도 어렵습니다. 단 바울이 두 번째로 제시하는 기준은 이와 정반대입니다. 뭡니까? 예언하는 자들은 제재를 받아야 한다. 예언하는 자들에게. 이건 무슨 말씀일까요? 제재를 받는다는 건 어떤 영적 권위에 대해서 딱 질서가 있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즉 말씀 사역자가 되려면 충분히 영적 권위를 가진 자에게 충분히 훈련받고 통제받아야 한다. 그래야 교회에 문제가 생기지 않는다는 겁니다. 아무렇게나 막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성경에 대해서 그냥 자기 주관적으로 해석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절대 그러면 안 된다는 겁니다. 각 성도 모두가 다 말씀을 가르치고 먹이는 것을 해야 되는 것이 분명히 교회에 유익하지만 그냥 말씀을 자기 임의대로 해석하고 그냥 자기 마음대로 가르치면, 자기 생각하는 대로 가르치면 그, 그때는 더 큰 문제가 생기니까 이건 곤란하다는 겁니다. 근데도 교회도 보면요, 하, 정말 자의식이 너무 강하신 분들이 계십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목회자들은 이천 년 동안 해왔던 신학을 배우지 않습니까? 이 성경을 어떻게 해석해왔던가 배우는데 그냥 전혀 다른 이야기를 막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걸 보면 너무 안타까운 겁니다. 그냥 자기 생각대로 말씀을 해석하는 것, 그다음 자기가 맞다고 생각하는 것, 그냥 그러면서 그걸 가르치는 거, 너무 위험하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이런 분들이 계시면 오히려 공동체가 위험할 수 있으니, 그러므로 무조건 영적 권위에 따라 제재를 받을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모두가 말씀을 가르치되 영적 권위에 따라 제재를 받을 필요가 있다. 바울이 말한 두 가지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깨달아야 될 건 이거 한 가지 중요한 거 있습니다. 교회에서 어떤 사역을 하든지 그게 개인주의적으로 파편화되면 안 된다는 겁니다. 교회에 덕을 세우고 교회 공동체를 이롭게 하는 것, 이것이 은사를 주신 하나님의 뜻임을 명심해야 한다는 거죠. 그러니 성도님들, 여기서 우리가 뭘 할 수 있습니까? 나만 좋자고 교회 다니면 안 된다. 나만 복받기 위해서 교회 다니면 안 된다. 이런 걸 하나님께서 절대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는 걸 기억하시고, 우리가 받은 달란트나 은사가 있다면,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있다면 하나님께 받은 모든 것을 다해서 교회의 덕을 세우고 성도를 이롭게 하는 그런 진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하, 내가 정말 이 성도에게는 이 은사를 잘 줬다 라고 하나님께 칭찬받으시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오늘 주신 말씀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